주의 음성 들리는 성경 말씀 기억해. 듣고 순종하면은 매일 기쁨 있겠네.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와우, 이제 2021년 12월 마지막 주 월요일이에요. 와, 어쩌면 올해 마지막 큐티죠? 지금까지 정말 큐티를 빠짐없이 열심히 한 친구들 정말 대단해요. 박수! 자, 그리고 조금은 빼먹은 적도 있지만 그래도 꾸준히 큐티한 친구들에게도 박수! 정말 잘했어요. 오늘도 마지막 시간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해요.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자, 갑니다. 자, 오늘 12월 27일. 자, 우리 기도하고 시작해야 되죠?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전도사님이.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앉았어요. 그동안 1년 동안 꾸준히 큐티한 우리 친구들 정말 멋져요. 하나님이 친구들 축복해 주세요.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 말씀 들으려고 하니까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12월 27일 월요일. 자, 뭐예요? 욥기 40장 1절에서 5절 말씀. 제목은 크신 하나님 앞에 말문이 막혔어요. <laughs> 누가 말문이 막혔을까요? 누군지 생각이 되어지죠? 같이 함께 소리 맞춰서 자, 첫 번째 한번 읽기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시작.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전능자와 싸운다고 그를 가르치겠느냐? 하나님을 나무라는 사람아, 대답해 보아라. 그러자 욥이 여호와께 대답했습니다. 보십시오. 저는 보잘것없는 사람입니다. 제가 어떻게 주께 대답하겠습니까? 손으로 입을 막을 뿐입니다. 한 번 내가 말했었지만 대답하지 않을 것이며 두 번 말했지만 다시는 하지 않겠습니다. 아멘. <laughs> 자, 크신 하나님 앞에 말문이 막힌 사람이 누구예요? 그렇죠. 바로 욥이에요. 자, 우리 이 시간 어려운 단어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뭐라고 나왔어요? 전능자 이렇게 말했죠. 전능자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 누가 전능자예요? 그렇죠. 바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전능자, 모든 걸 할 수 있는 능력이 많은 분, 이런 뜻이에요. 자, 이번에 읽을 때는요, 좀 색다르게 한번 읽어볼까요? 이번에 읽을 때는요, 우리 친구들이 소리내서 읽는 거예요. 전도사님은 쉿, 소리 안 내고 읽는데 대신에 입술로 전도사님이 읽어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이 소리내서 본인 개인이 직접 읽는 거예요. 자, 한번 할 수 있겠어요? 크신 하나님 앞에 말문이 막혔어요. 시작.
아멘. 다 읽었나요? 네, 이게 바로 두 번째, 너무 체크가 빠르죠? 자, 이게 바로 자, 두 번째 읽은 거예요. 두 번째. 자, 여기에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기 보면 말씀 콩닥, 이걸 전사님이 읽어줄 테니까 읽으면서 무슨 뜻인지 생각해 보아요. 욥은 그동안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하며 하나님께 고난의 이유를 알려달라고 했어요. 욥의 모든 말과 행동을 지켜보신 하나님은 욥에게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다스리는 것들에 대해 질문하시면서 대답해 보라고 하셨어요. 그러나 욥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고난당하는 이유를 알고 싶어 계속 논쟁했지만 막상 크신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 자신의 의로움을 더 이상 주장할 수 없었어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 욥의 고난 알고 있죠? 욥이 얼마나 힘든 일 겪었는지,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자식들도 다 잃어버리고, 그리고 욥은 질병에 걸렸어요. 끔찍한 질병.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때 욥은 정말 힘들다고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냐고 계속 하나님께 물었죠. 그런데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말해주자 욥은 본인이 할 말을 잃었어요. 이렇게 말하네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읽어보도록 하겠어요. 자, 아까 두 번째는 우리 친구들이 읽었고요. 이번에는 교독하면 읽겠어요. 교독이 뭔지 알아요? 전도사님 한 절, 우리 친구가 한 절 이렇게 읽는 거예요. 전도사님 1절 읽으면 우리 친구는 2절 이렇게. 전도사님에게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보고 계시니까 한번 해볼게요. 대신 전도사님이 입술로 까딱까딱 해줄 거예요. 갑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욥이 여호와께 대답했습니다. 한 번 내가 말했었지만 대답하지 않을 것이며 두 번 말했지만 다시는 하지 않겠습니다. 아멘. 정말 잘했어요. 자, 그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말씀 찰칵. 하나님 앞에 말문이 막힌 욥을 인터뷰해 보세요. 하나님 앞에 말문이 막혔다고 했지요? 욥에게 한번 인터뷰 해볼까요? 뭐라고 말하는지 욥의 생각을 한번 써보는 거예요. 그동안 왜 하나님을 나무라며 하나님과 싸웠나요? <laughs> 욥이 왜 하나님과 싸웠다고 생각하나요? 왜 그랬을까요? 전도사님 생각 적어볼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 생각 적어보세요. 욥이라고 생각하고.
내 생각에는 잘못한 것이, 틀렸네요, 글씨가. 내 생각에는 잘못한 것이 별로 없는데 너무나 힘든 고난을 당해서 그 이유를 알고 싶었습니다. 그쵸? 어쩌면 원망일 수 있죠. 저 이렇게 말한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잘못한 것이 별로 없는데 너무나 힘든 고난을 당해서 그 이유를 알고 싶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당하는지. <laughs> 우리 친구들 생각도 한번 적어보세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인터뷰 들어갑니다. 하나님 앞에서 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나요? 왜 그랬나요? 여기에 대해서 한번 적어볼까요? 정말 크신 크신 하나님 앞에 서니 내 모습이 정말 부끄러워서 할 말을 잃었어요. 뭐예요? 하나님이 정말 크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서니 내 모습이 정말 부끄러워서 할 말을 잃었습니다. <laughs> 그래요. 바로 욥이 이런 고백을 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뭐라고 생각하는지 한번 또 써보세요. 자, 가볼까요? 말씀 슝! 욥처럼 하나님께 따져 묻고 싶은 고민이나 문제가 있나요? 하나님은 나의 고민, 걱정, 문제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분이에요. 나의 고민과 문제를 아래 보따리에 적고 겸손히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해 보세요. <laughs> 우리 친구들 정말 힘든 이런 고민, 걱정, 보따리 같은 게 혹시 있나요? 여기 보니까요, 너무 그림 재밌지 않아요? 우리는 엄청나게 큰 고민과 걱정이지만 예수님은 아무것도 아니군. 내 힘으로 다 할 수 있어. <laughs> 왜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니까. 전사님 이 그림 보면서 정말 많이 웃었어요. 너무 재밌어서. 아, 나는 정말 큰 짐으로 느껴지지만 예수님에게는 맡겨버리면 아무것도 아니구나. 자, 우리 친구들 고민 있나요? 한번 적어보세요. 전도사님도 고민이 있어요. 고민 적어볼게요. 요즘 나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사람을 사랑하고 용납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저는 요즘에 힘든 게 바로 이거예요. 전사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어. 그런데 그 사람을 사랑하고 용납하는 게 답이거든요. 그런데 알겠는데 마음이 사랑과 용납이 잘 안 돼요. 힘이 없어. 그래서 주님 도와주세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게 해주세요. 나에게는 힘들 것 같지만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아무것도 아니야. 해결해 줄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서 전도사님이 힘이 나요. 자, 다음 주에는 아마 전도사님이 문제 해결하고 이야기 나눌지도 모르겠어요. 우리 친구들의 고민은 뭔가요? 걱정, 근심. 예수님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말씀을 드려보세요. 그리고 찰칵 사진 찍어서 마지막 밴드에 올려주세요. 자, 기도하기. 자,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마칠게요. 시작. 하나님, 모든 문제보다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께 저의 문제를 맡겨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오늘도 정말 참 잘했어요. 박수. 그래요. 우리 이번 주는 12월 31일, 다시 말해서 마지막 2021년 마지막 날, 그리고 2022년 첫째 날이 있는 주예요. 12월 31일이 금요일이죠. 금요일 밤에 교회에서 송구 영신 예배가 있어요. 옛날 지금 31일 2021년을 보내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그런 예배예요. 그래서 2022년 1월 1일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드리겠어요 하는 친구들, 부모님과 함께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면 좋겠어요. 그리고 주일날 만나요. 친구들 오늘도 너무너무 잘했고요. 이번 주도 화이팅! 안녕. 나는 예수님.